오늘 10월 1일 주일 오후 예배는 요한계시록 17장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사람이 그냥 사람이 아니잖아요. 사람도 연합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입니다. 육체도 살이 있고 뼈가 있습니다. 이 분리되지 아니하고 연합, 뼈와 살이 연합이 되어서 육체가 되고 또 육체와 영혼이 연합이 되어서 살아있는 그런 생명체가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건물도 그냥 콘크리트만 가지고 이렇게 세워질 수 없습니다. 안에 뼈대가 있고 그 뼈대 위에 여러 가지 시멘트나 굵은 모래, 자갈들이 서로 연합하고 또 하나가 되는 그런 기간, 전문 용어로 양생이라 하잖아요. 양생되는 시간과 세월들을 보내어야지만이 단단한 기둥과 또 보가 또 건축물이 될 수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눈으로 보이고 우리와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이렇게 환경들은 무언가와 서로 연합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필요로 하고 서로 서로 하나로 이렇게 묶여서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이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와 연합하고 또 무엇과 하나가 되는가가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전거를 보실 때도요, 자전거가 움직이려고 하면 기어가 있고 체인이 있죠, 맞죠? 기어와 체인이 서로 연합하여서 돌아갈 때 일을 하게 됩니다. 일을 하게 될 때 연합해서 일을 하게 되고 움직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연합은 무언가 움직이게 하는 동력과 동력의 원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표면적으로 보면 17장 내용은 이 마지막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가 이렇게 이르는 말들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마지막 일곱 천사가 나와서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대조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순결한 하나님의 신부다, 남자든지 여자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삼고 믿음의 영역이 있거든요. 이렇게 육체의 영역이 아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이 되신 예수님으로 삼고 우리가 거룩한 신부가 되는 일. 그런데 이 일을 하는 것이 불편하고 어렵고 또 포기해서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을 두고 성경 요한계시록에서는 음녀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큰 음녀, 음녀 중에 이 벌에도 여왕벌이 있는 것처럼 큰 음녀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을 쓰면서 큰 음녀가 결국은 마지막 날에 받을 심판에 대해서 일곱 번째 대접을 쏟는 그런 모든 상황들 속에서 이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17장 1절에 보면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내게라고 하는 것은 사도 요한인데 요한에게 이렇게 말하는데 이리로 올라오라. 오늘 말씀이 연합이잖아요. 근데 이 음녀가 누구와 연합하고 있느냐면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보이리라. 많은 물, 우리는 많고 크고 높고 강하면 우상으로 받아들이잖아요. 맞잖아요. 그런데 많은 물이라고 했습니다. 음녀인데 일반 음녀가 아닌 큰 음녀, 상징적인 표현이거든요. 큰 음녀가 많은 물과 연합이 되어 있다. 근데 이것이 다 멸망당하고 결국은 심판한다, 심판을 당한다, 깨어지고 쪼개지고 흩어지고 아무것도 없게 될 것이다, 결국은 망할 것이다 라고 요한계시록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음녀가 제공하는 그러한 언어, 말, 나라, 영토, 또 여러 가지 어떤 인센티브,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미혹되고 유혹되기 쉬운 어떤 시대이죠. 연합인데 그 큰 음녀가 많은 물인데 많은 물은 과연 어떤 것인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는데요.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을 한다. 순결하게 구별되는 시간과 마음과 몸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냥 막 살아버리는 것이죠. 누가? 땅에 있는 임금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고 땅에 사는 임금이 그렇게 하니까, 지도자 계층이 그렇게 하니까 그 지도자 계층을 따라가는 그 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는 성령이 나를 데리고 광야로 나가는데, 이러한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주일 예배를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듯이 성령께서 광야로 요한을 데리고 가게 됩니다. 광야로 나가보니까 믿음의 눈을 가지고 딱 보면 이런 뭔가가 보이죠, 맞죠? 예수님께서도 광야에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갔는데 그 광야까지 쫓아와서 사단이 시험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과 유사하게 성령이 사도 요한을 데리고 광야로 나갔는데 보니까 그 여자가, 여자라는 것이 실제 여자를 말하는 것이 아닌 큰 음녀, 순결하지 못한 여인, 신부와 같은 많은 사람들, 이 큰 음녀, 이 큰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다.
뭐 우리가 차를 타고 다닐 수 있잖아요. 차와 연합되면서 그 차를 보면서 그 사람의 집이 그 집에 살고 있다, 거주하고 있다, 그 집을 보면서 그 사람의 어떤 역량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추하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타게 되었는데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하나님, 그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러한 이름들이 가득합니다. 뭐 동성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가증한 것들이, 문화들이 오늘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 몸 전체, 몸에 가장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 이름을 모욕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욕하게 하는 하나님의 정면과 하나님의 뜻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그러한 이름들이 짐승의 몸에 가득했는데, 또 짐승의 머리에는 일곱 머리가 있고 열 뿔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곱 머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물론 이것이 성경적으로 보면 다니엘서 내용하고 연관이 되는데, 일곱 머리라고 하는 것이 각 지금까지 나라들이잖아요. 다니엘서에 나오는 그 애굽 제국, 그 다음에 앗수르 제국, 앗수르 다음에 바벨론의 제국, 바벨론이 끝난 다음에 뭡니까? 메데 페르시아, 그 다음 끝난 다음에 헬라, 그 다음에 뭡니까? 로마, 로마 이후가 이것이 금신상의 느부갓네살 왕이 보았던 금신상의 그런 내용들은 다니엘이 하나님의 뜻으로 그 계시를 풀었잖아요. 근데 그런 시대, 로마 이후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지금 나머지 일곱 번째가 적그리스도의 열 뿔의 나라, 열 발가락의 나라. 근데 그것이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은 그런 돌이 와서 모든 것을 무너뜨리면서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만들어진다는 그런 다니엘의 예언 속에 그대로 우리가 지금 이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일곱 머리, 그리고 그 다음에 열 뿔이 있고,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보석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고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한마디로 그 여자는 자주빛 옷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자주빛이고 붉은빛은 이 호사스러운 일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치와 방탕을 즐기는 일들, 아주 음란하고 사치와 방탕을 즐기는 일들에 이 큰 음녀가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연합하고 있다. 그리고 음녀가 주는 어떤 여러 가지 옷과 술과 음식과 문화들을 왕들이 즐기고 있고, 또 왕들이 즐기니까 그 왕 밑에 있는 수많은 백성들이 즐기고 있다. 이런 내용을 큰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마에 보면 이마에 사람의 고민이 많으면 이마에 막 주름살이 막 생기잖아요. 이렇게 줄이 막 그이잖아요. 주변에 한번 보세요. 막 신경 쓰고 있는 사람은 이마 신경 확 쓰면 이렇게 내천자가 만들어지잖아요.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마를 보면 그 사람이 평안하면 이마가 평안해요. 그 이마에 말씀을 붙인다. 신명기 말씀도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그 이마에 있어서 마음이 평안한가? 이마는 마음의 생각의 외부적인 표현의 대표적인 기관이 이마거든요. 이마를 딱 보면 그 사람 안에 뭐 어떤 생각이 있는 건지 이마에 드러나는 건데, 오늘 5절 말씀 가운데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비밀이다. 어떤 비밀이냐면 큰 바벨론, 그 사람의 얼굴의 이마에 바벨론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땅의 음녀와 가증한 것들의 음이라라고 기록되어 있다. 실질적으로 한글로 또는 영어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이마 속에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 아니면 땅에 가증한 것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우상숭배의 문화와 배경들이 가득 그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는가. 예배를 드리고 나서 뭐 어떻게 하고 싶은, 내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 나만의 계획들이 이마에 생각 가운데 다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아니죠. 사도 요한은 6절에 보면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에 취해 있다고 합니다. 이 여자가 실제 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 표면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 여자를 또 마리아라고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볼 수가 없어요. 그 정도 단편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보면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에 취해 있고 예수의 증인들이 순교를 많이 당했잖아요. 순교의 피에 취해 있다. 그래서 성경을 조금 더 보는 사람들은 이 큰 음녀가 카톨릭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카톨릭이 굉장히 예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드러나지 아니하는 범위 가운데 로만 카톨릭 상황 가운데 역사 가운데서 드러나지 않은 역사들 속에서 엄청나게 많은 예수와 예수의 성도들을 핍박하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역사적인 증거들을 가지고 카톨릭이다, 큰 음녀가, 이렇게 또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꼭 또 그렇게만 또 볼 수가 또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계속해서 성경을 보면서 그 6절에 보면 또 내가 보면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다. 계속 그걸 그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중독되어서 이렇게 취해 있는 인생. 근데 사도 요한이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고전적으로는 완전히 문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여자가 마리아다. 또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은 카톨릭이다. 그 짐승이 뭐 카톨릭이다, 바벨론이다, 뭐 이런 부분들, 바티칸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앞으로. 그런데 근데 사도 요한이 이거를 보면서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저 계속 하나님께 질문하는 겁니다. 이 요한계시록 볼 때마다 어제도 질문하고 이전에도 질문하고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근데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실 때도 있고 답이 미지수로 남아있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놀랐을까? 이런 거예요. 와, 저분이, 저 사람이 큰 음녀여서 막 이런 느낌이에요. 깜짝 놀라게 되는 거예요. 뭡니까? 성도들이 피에 취해 있는 마지막 시대, 마지막 시대가 되면 진짜 참교회, 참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참교회를 찾아보기 힘들고 점점점 타협하고 음녀, 우상과 연합해서 음녀교회들이 만들어져요. 예수의 피에 취해 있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성도들의 피와 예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고 놀랍게 여기는데, 이 음녀 교회들이 마지막 날에는 점점점 타락한 음녀, 형식은 교회지만은도 내 집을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강도의 굴을, 하나님의 것들을 다 빼앗고도 나는 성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성도라고 생각하고 교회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것이 아닌 교회처럼 보이고 성도처럼 보이는 그러한 세상의 문화 가운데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참된 피가 아닌 세상의 문화와 세상이 주는 땅과 세상이 주는 토지와 건물과 어떤 경제, 능력, 기회 이런 것들에 타협하여서 마음 가운데 하나 순결한 신부가 아닌 큰 엄려, 힘과 권력과 명예 모든 것들에 의해서 이렇게 도취되어 있는 그러한 교회, 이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천사가 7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왜 놀라는데 이렇게 해요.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짐승의 비밀을 보인다라고 말합니다. 짐승의 비밀. 요즘 젊은 사람들 짐승이라면 아 괜히 좋아하죠. 뭐 상남자 막 그렇게 하고 이것이 문화처럼 되어버리고 그걸 곧이곧대로 이렇게 아우 고리타분해 답답해 귀를 닫는 어떤 문화가 세련된 문화처럼 꺾여 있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성경을 이야기하면 듣기 싫어하고 이렇게 안 듣고 싶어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죠. 근데 결국은 이것이 진리가 되고 소수의 무리지만 이 진리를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급변시킬 거예요. 마치 부자와 나사, 이 땅에서는 부자였는데 그리고 이 땅에서는 나사로였는데 죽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확 바뀌어버려요.
여러분 힘들죠? 신앙 지키고 믿음 지키는 힘들죠? 순식간에 바뀌어버려요. 내 위치가 거지 나사로였는데 올라가면 순식간에 아브라함의 품 안에 놓인 최고의 부유한 영적인 자녀가 되고, 이 땅에서 떵떵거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던 사람들은, 큰 음녀의 바벨론의 문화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은 불타는 그런 지옥불에서 고생하게 되는 순식간에 훈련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순식간에 부활체로 바뀌게 되는 것처럼 성도의 마지막도 그런 인생이 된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해줘서 귀가 열려서 듣는 사람이 있고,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까? 변화가 되고 변화를 추구하고 변화가 되는 성취를 이루는 인생이 있고, 성경은 그걸 두고 복이 되는 인생, 그리고 복이 되는 죽음으로 이끄는 인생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말을 해도 안 들리고 답답하게 여기는 시대, 좀 세련된 교회에서는 이런 설교하면 안 들으려고 합니다. 이거 말고 뭐 다른 거 좀 신선하고 세상적으로도 받쳐주고 단단해 그런 느낌. 그러니까 진짜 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놀란 거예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저런 교회, 저런 성도, 저런 분, 그게 큰 음녀가가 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마리아, 로만 카톨릭, 바티칸 이런 표면적인 걸 뛰어넘어서 우리가 놀랄 만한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중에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8절 말씀 가운데 보면 네가 본 짐승은 이전에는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로서 창세 이후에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생명 참 놀라운 신비적인 성경의 부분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창세전에 택했던 사람들은, 택함을 입은 사람들은 살짝살짝 흔들릴 수는 있지만도 완전히 엇나가지 않습니다. 근데 창세전에 기록되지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처럼 이런 말도 참 믿기 힘들죠. 이런 말 구절도 들어보지 못한 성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창세 이후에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이런 굉장히 우상처럼 보이고 크고 광활하고 멋진 것에 다 넘어가서 성적으로 문란 가운데 빠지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큰 음녀의 생활 가운데 연합하는 인생을 살아간다. 그것이 대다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와 연합입니다. 큰 음녀는 많은 물 위에 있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가 8절 읽었잖아요. 이 말씀 가운데 물이 어떤 뜻인가? 오늘 말씀 다 나와요. 이렇게 많은 물이 어떤 것인가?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런 부분들이 나와요. 15절에 보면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 음녀가 연합하고 있는 물, 물을 먹어야 살잖아요. 음녀가 빨아먹고 있는 그 물이 뭐냐면 백성들이고 많은 수의 백성 무리, 사람들은 많이 사람들이 모이면 그쪽으로 가요. 유원지도 교회도 뭐 모든 게 다 이게 진리대로 가야 되는데 무리가 있으면 거기 뭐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음식점도 많은 사람이 와 있고 차를 대놓으면 저 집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안에 독을 타고 뭐 어떻게 뭐 중요한 음식을 빼든지 상관없이 모르고 많은 사람이 있고 차가 바깥에 대 있으면 저 집은 잘 되는 집이고 유명한 집이다. 다수에 의해서 진리가 결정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15절에 보면 큰 음녀가 무엇과 연합하고 있냐면 무리, 백성, 열국, 방언, 언어. 여러분 언어 잘하면 세상말로 장땡이 아닙니까? 힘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영어를 잘하면 상위 포지션을 위치할 수 있는 결혼, 학교, 그다음 여러 가지 또 기회를 얻게 되잖아요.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이라. 근데 이 음녀가 짐승과 연합하고 있고 많은 무리인데 그 짐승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뭐 동성애 하자, 그 마음껏 즐겨라, 마음껏 즐기고 마음껏 네가 선을 넘어서더라도 네 감정이 시킨 대로 하라, 이런 메시지가 포장되어 있는 문화와 뭐 연속곡이나 다른 어떤 컨텐츠 속에 우리를 자극하고 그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여러분이 그 손을 잡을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주님의 손을 잡기보다 컨텐츠로 다가오는 여러 가지 성적인 문화와 이런 것에 우리가 손을 내밀잖아요. 큰 음녀예요. 바벨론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누구와 당신은 연합되어 있는가? 한번 연합되어 있잖아요. 계속 밤마다 찾아와요. 찾아와 계속 그 연합의 끈이 강해져요. 내가 신앙, 굉장히 이게 침을 찌르듯이 찌르는 말씀 아닙니까? 사실은. 찔러야 돼요, 여러분. 찔러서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의 날쌘 검처럼 찔러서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몰아내고 정리해내고 다시 기준을 잡게 하는 것이 주일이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라고 봅니다. 생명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책이 있습니다. 수많은 책들이 있지만도 모든 책들은 사라질 책들이지만도 성경은 생명책, 영원히 살 사람의 이름이 적혀있는 생명책이 있다. 그 책의 이름이 내가 등록되어 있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나는 누구와 연합할 것인가? 큰 음녀, 큰 세상의 바벨론, 오늘 성경에는 뭐 많은 무리의 백성 방언 이런 형태로 했지만 제가 설명하고 풀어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과 연합하면서 짝하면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이것과 싸워서 이기는 인생.
피 흘리기까지 죽도록 싸워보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싸워서 이기는 인생을 살면서 그리스도와 연합을 계속해서 강하게 이끌어낼 수 있는 저와 우리 가곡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